우리가 콜레스테롤을 먹으면 그게 콜레스테롤 흡수가 돼서 혈중으로 떠다닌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지만 오히려 반대로 먹는 거와 혈중 콜레스테롤은 크게 관계없다라고 주장하는 논문들도 많거든요. 그런데 우리가 단 걸 먹으면 여유분의 당분은 전부 다 지방으로 바뀌고 그걸 이제 콜레스테롤이라는 형태로 혈관을 돌아다니게 되는데 그 주관기관이 간이에요. 간. 그러니까 단 거를 많이 먹는데 간 기능까지 떨어지면 혈중 콜레스테롤이 높아지는 그런 결과를 초래할 수 있으니까요. 그리고 이제 콜레스테롤이 높아지면서 가장 또 일어날 수 있는 가장 큰 질환이 바로 죽상동맥 경화증인데요. 말 그대로 혈관이 딱딱해지고 좁아지는 걸 의미를 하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혈관을 통과하는 혈류의 흐름이 방해를 받으니까 인체는 자연스럽게 이제 혈압을 높이게 되죠. 그래서 중년 이후에 죽상동맥 경화증이 생기면서 혈관의 탄력성이 적어지고 혈관이 좁아지면서 인체는 또 말초로 혈액을 보내기 위해 혈압을 높아지는, 그래서 고지혈증 기반으로 고혈압까지 일어날 수 있는 기전을 따를 수가 있습니다.